시청자 여러분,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새해 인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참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. 벌써 새해라네요. 저에게는 전환점을 만들어줬던 한 해라고 기억하고 싶습니다. 특히 방송적인 부분에서 많은 변화를 이뤘죠. 이천이십이 년에는 방송으로 또 다른 실험을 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새로운 방송적 도전이 시작됩니다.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콘텐츠, 더 좋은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겠다는 제 목표는 변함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더 즐거움을 느끼고 더 많이 웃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새로운 프로그램, 또 새로운 채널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힘들고 또 아프기도 했던, 그러나 재밌는 일도 분명 있었던 한 해를 지나 새로운 해를 맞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로운 한 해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. 늘 일은 좋게 흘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